자, 그러면 한번 맛있는 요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첫 번째는 제일 간단한 무쌈말이를 제가 알려드릴 건데, 근데 여기에 설탕, 소금, 식초가 절여져 있기 때문에 지금 한 30분 정도 담가 놨거든요.
네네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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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담가 놓은 것을 체에다가 받쳐서 이렇게 좀 물기를 좀 짜주세요. 이거는. 그래서 일단은 닭가슴살하고 오리 가슴살을 좀 길쭉하게 이렇게 채 썰어 주시고요.
네네.
파프리카 일단 위, 아래 커팅 해주시고요. 그리고 반을 잘라 보시면은 이렇게 안에 심이 있어요.
네네네.
네, 심은 떼어주시고 이렇게 썰어주세요.
아. 위에, 밑에 날르고 반 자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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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좋아요, 사이즈.
이렇게요?
아, 잘하셨어요. 그리고 가슴살 같이 썰어주세요.
어.
무를 깔고
아.
그다음에 자, 가슴살을 올리세요.
네네.
가로로.
가로로?
예, 세로로 하고 싶으면 세로로 하세요. 예.
시키는 대로 잘합니다, 저.
네. 그리고 빨간 파프리카, 그리고 무순.
아, 무슨.
네. 그렇게 해서 돌돌돌돌 말아서 드시면 돼요. 이거 너무 맛있어요.